안녕하십니까? 남해군 대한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남해군 해수욕장 바닷가에 있는 토지 소개합니다. 남해군 남면 두고걸포 해수욕장은 면소재지 죽전리 인접한 곳으로 관공서, 은행, 마트, 편의점, 학교 등이 가까운 곳에 있어 생활환경도 좋은 곳입니다. 남해 대표 관광지로 남해금산 보리암과 다랭이 마을이 가까운 곳에 있고 아난티남해 골프장과 리조트 남해해저터널도 멀지 않은 곳입니다. 용도지역 지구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이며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이백십사 평입니다. 방향은 남동향이고 폭 사 미터 도로를 접하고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가용면적 백 퍼센트입니다. 이전에 낮았던 땅을 석축을 쌓아서 토목도 필요 없고 우폐수관로도 연결만 하면 되고 전기인입 상수도도 연결만 하면 됩니다. 건축허가도 되는 토지이며 부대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가성비 최고의 토지입니다. 바다도 보이고 해변까지 오십 미터가 되지 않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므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이기에 이필지로 분할하면 부담없는 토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매매가도 착한 금액이고 구하기 어려운 귀한 매물입니다. 대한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남해읍 남해대로 이천구백칠십구에 있으며 허가 사십팔 팔사공 이공일구 공공공공이 전화 공오오 팔육사 삼삼삼칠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